예.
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방금 자동차 관세 관련해서 부총리님 송구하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우리 저희한테 오늘 주신 관세협상 결과 보고에도 그렇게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왜 보고서에는 일본, EU 등 주요 경쟁국과 비교하여 불리하지 않은 결과를 확보했다. 미국 시장 내 경쟁력을 유지했다. 라는 식의 자화자찬 식의 설명을 써놓으시고 정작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부총리께서는 송구하다. 이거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닙니까? 저도 방금 존경하는 이인선 의원님 말씀하신 거 지적하려고 했어요. 우리 한국 자동차는 원래 관세 0%였습니다. 근데 일본이나 EU 같은 경우 2.5%였죠. 그러니까 12.5% 저희가 방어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지금 영국 같은 경우도 여기 자료에는 빠져 있는데 2.5%였는데 10%로 7.5%밖에 인상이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자동차가 관세 기존에 갖고 있던 경쟁력이라는 것이 훼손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국민의 대표인 저희 국회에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야지 이런 식으로 자화자찬식으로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부총리님 생각 어떠십니까?
예, 의원님, 뭐 제가 절대로 자화자찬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 12.5%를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하니까요. 실무자 상무장관은 그러면은 하지 마라, 25% 받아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참 제가 아, 이거 어떡하지 하는 그런 또 고뇌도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계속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주장을 계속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예, 네네, 네네,
당연히 상대방 압박하죠. 물론 뭐 부총리님이 고생 안 하셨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 결과에 대해서 제대로 저희 국회에 보고를 해주셔야지 말씀하시는 것과 보고자료 내용이 달라서는 곤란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대미 투자 규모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총 3,500억 달러. 이렇게 하니까 잘 감이 안 오는데요. 대한민국이 1980년부터 2024년, 그러니까 45년 동안 대미 직접 투자를 한 액수가 총 얼마인지 부총리 혹시 알고 계십니까? 뭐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시겠죠?
네.
그게 2,453억 달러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45년 동안 대미 투자를 한 것보다 1,000억이 더 많고요. 그리고 지난 45년 동안 대미 투자액이라는 것이 투자하고 대출을 다 합친 규모입니다. 그러니까 지난 45년 동안 했던 것보다 더 하겠다라는 거거든요. 그럼 이 3,500억 달러의 투자라고 하는 거를 얼마 동안, 얼마 기간 중에 해야 되는 겁니까? 이게 뭐 연간 뭐 어떤 뭐 배분이 있습니까? 아니면 뭐 트럼프 대통령 임기 중에 하는 겁니까? 이게 기간이 언제까지입니까?
지금 아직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협상을 더 해야 됩니다. 해야 되고요.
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이게 구성이 세 가지로 됩니다.
네.
출자도 있고 대출도 있고 보증도 있습니다.
보증도 있고.
예, 세 가지로 구성이 돼가 있기 때문에
그러니까 근데 뭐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대충 뭐 생각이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그쪽에서도 제가 예상하기에는 아무래도 뭐 트럼프 대통령 임기 중에 많은 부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할 것 같은데 그런 대강의 타임라인도 뭐 짠 게 없습니까?
예, 저희들이 아직은 없고요. 없고, 그건 저희들이 생각해 봤을 때 예를 들어 조선소를 짓는다 했을 때 부지를 찾아야 되고 설계를 해야 되고 여기다가 뭐 터박이를 해야 되고 건설을 해야 되고 시간을 따졌을 때는 예, 시간은 아마 좀 걸리지 않을까 저희들은 판단하지만은요.
뭐 걸리는 시간에 따라 가지고 자연스럽게 하겠다 뭐 이런 취지인 겁니까?
이걸 뭐 또 굳이 또 대놓고 얘기하기는 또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그러면 투자, 대출, 보증 요 세 가지의 비중은 어느 정도입니까?
그 부분도 합의된 거 없습니다.
그 부분 합의된 게 전혀 없어요?
예, 그냥 투자, 대출, 보증을 구성을 한다 이렇게만 돼가 있습니다.
그러면은 그런 식이면은 이게 우리 정부가 어느 정도 돈을 투자해야 되는지랑 민간 기업이 어느 정도 분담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지금 계획이 나온 게 하나도 없습니까?
네. 이 부분은 아마 정부 부분의 어떤 투자, 보증, 대출로 봐야 됩니다.
아, 그러면 정부가 대출하거나 뭐 보증해주는 게 3,500억 달러라는 겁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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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맞습니다. 네.
민간 기업 참여 없이 정부가 순수하게 보증하거나 대출하는 게 이 정도 규모라고요?
네, 네. 네.
엄청난 규모 아닙니까?
그렇지만은 이게 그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볼 때는 이 속도에 따라서 이 돈이 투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미국도 구체적인 계획이 없습니다.
이게 아무튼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저희가 지난 45년 동안 했던 투자, 대출, 뭐 보증 이런 걸 포함한 것보다 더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너무 포괄적으로 계획 없이 지금 아무리 협상 단계라지만 좀 굉장히 걱정스러운 부분이고요.
네네.
그 다음에 제가 또 한 가지 요즘 보면 자꾸 우리 대한민국 기업들을 한국에서 사업하기 어렵게 하는 거 아닌가. 이번에 대미 투자라는 것도 결국 아까 조승래 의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한국 기업에 한국 기업이 미국에 투자를 어쨌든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그쪽의 일자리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? 이거 어마어마한 규모의 투자가 미국에 이루어지는 상황인데 게다가 지금 우리 국내 법제상으로도 뭐 노란봉투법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뭐 이런 부담이 되는 법률들이 계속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저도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게 조선업이 됐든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산업 분야가 됐든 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 뭐 아니면 뭐 1, 2차 벤더 포함해서 민간 기업들이 미국의 투자를 확 늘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잖아요. 우리가 약속을 지키려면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 네.
그러면 이번에 지금 개정되는 노란봉투법에 따르면 이렇게 해외에 투자할 때도 그것을 이유로 노동조합이 파업을 할 수 있잖아요.
그러면 우리가 국가 간 협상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해외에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노조가 거기에 대해서도 파업을 한다. 이거 그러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샌드위치로 끼어가지고 뭐 어쩌라는 거냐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? 이런 상황, 지금 노란봉투법이 지금 통과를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대책이 있으십니까?
예, 뭐 저희들이 판단하기로는 우리 뭐 노조에서도 국익 관점에서 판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그건 너무 나이브한 말씀이시죠.
네, 네.
그게 노조 입장에서 해외로 지금 생산 라인 옮기고 뭐 투자를 그쪽에서 해서 일자리가 그쪽에 생기면, 아니 현대차든 다른 뭐 삼성전자든 뭐 라인 옮기고 하면 당연히 다 반발하잖아요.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자동차 품종을 외국에서 생산하는 것만 해도 노조랑 협의를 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내 일자리 뺏기게 생겼는데 노조에서 그러면 해외 투자 늘리는 거 파업 안 하겠습니까? 국익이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겠다 그러겠습니까?
근데 의원님, 만약에 이걸 안 한다면 당장 우리가 25% 맞아가지고 당장 손실이 발생하는 게, 네, 네,
그러니까 제 말은 이런 상황에서
그럼 노란봉투법을 좀 해야지.
네.
노란봉투법을 지금 추진하는 게 이 관세 협상 때문에 해외 투자가 늘어나는 현재 상황이랑 맞냐는 거죠.
아이고. 그러면 노란봉투법을 하지 말아야지.
모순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뭐 노란봉투법에 대해서는 또 정부 내부에서 또 구체적인 매뉴얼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대응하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.
매뉴얼 만든다고 되나 그게 전부 다. 아이고 답답하다.
지금 당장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걸 두려워해서 안 하면은 당장 우리 물건이 안 팔려서 당장 이렇게 피해가 온다는 점을 좀, 예.
그러니까 제 말은 관세 협상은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경영상 판단, 해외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파업을 할 수 있도록 문을 지금 열어주는 게 맞냐는 거죠.
네네, 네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노조에서도 그 합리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.